자, 먼저 이런 식으로 합성함수에 대해서 나오고 최소값을 말했을 때는 이걸 그냥 합성함수라고 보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G 안에 뭔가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난 G에 뭐가 들어갈 건데 그때 G의 값의 최소값이 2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이 괄호 안에 들어갈 애의 범위를 파악을 해야겠죠. 그래서 먼저 fx의 범위를 파악을 해야 돼요. Fx는 지금 2차 함수인데 이렇게 생긴 2차 함수겠죠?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아직 모르고, 그럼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이 y좌표를 구할 건데 꼭지점의 y좌표 얘는 완전제곱식 형태로 만들어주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꼭지점의 y좌표는 k-1인 게 나와요. 그렇다는 거는 이 fx라는 함수는 위로 계속 쭉쭉 뻗어가는 애기 때문에 k-1보다는 무조건 크거나 같을 거예요. fx의 범위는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 생각을 해볼 거는 gfx라 하면 g 안에 fx를 넣는 건데 fx의 지금 범위가 k-1보다 크거나 같다인 거잖아요. 그럼 이 상황은 결국에는 그냥 gx인데 x가 k-1보다 크거나 같은 상황이라고 봐도 무관한 거예요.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Gx라는 3차 함수의 최소값이 2가 되려면 k-1이 어디 있어야 될까를 생각을 해볼 건데, 먼저 gx 개형 자체를 알아야겠죠. 그럼 이제 미분을 해서 그래프를 개형을 확인을 해줄 거예요. G'x는 6x제곱 18x 플러스 12, 6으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되면서 그 값을 1이랑 2에서 갖는다가 나와요. 그러면 요렇게 생겼다는 거 알겠죠? 그럼 1일 때 함수값은 이제 g1 구해보면 2 빼기 9 빼기 더하기 12 빼기, 그러면 3이고 g2는 16, 36, 24 빼기 2, 그러면 마이너스 20 더하기 22 2겠네요.
친구 집 bs 20번 한 개 봤으면 이따가 수업이 있어가지고 지금 지문 3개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에요. 그럼 최소값이 2가 되려면 얘보다 더 내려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K-1이. 만약에 K-1이 이런 데 있었으면 최소값이 여기서 나왔겠죠? 그럼 안 되니까 K-1은 최소 여기보다는 더 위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쭈루룩 갈 건데 만약에 K-1이 이때를 넘어버린다면 최소값이 2보다 크겠죠? 그럼 또 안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K-1이라는 애는 이 사이에 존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때 값 구하고 여기 2 있고 이 사이에 K-1이 있다 라고 해주면 K에 대한 범위가 나오겠죠? 그래서 답을 내주면 됩니다.